요거를 싸게 사서 5억에 사서 철거하는데 5천을 씁니다. 대출 받아서 사요. 그 다음에 이거를 4개 필지로 나눠서 3개를 팝니다. 그래서 나는 공짜로 갖는 거죠. 이거는 목포의 나름의 그 메디컬 빌딩이에요. 이거는 순위가 현재 3위거든요. 목포도 저희 와이프가 너무 좋아해서 자주 갔는데, 제가 전주 살지 않습니까? 목포랑 전주랑 <laughs> 되게 저울질을 많이 했어요. 전라도 살고 싶어서 뭐 이렇게 되잖아요. 그쵸? 그럼 여기인데 여기가 하당지구예요. 하당. 신도시라 그러긴 좀 그렇지만 목포에서는 나름 신도시였습니다. 지금은 뭐 요쪽에 남악 신도시, 오룡 신도시 뭐 이런 데에 이제 좀 깨끗한 새 아파트들이 더 많은데, 옛날에는 여기가 나름 새 아파트였어요. 여기 평화광장 있는 쪽에 뭐 맛집들도 많고, 그래서 와이프가 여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네, 되게 자주 갑니다. 여기 view도 되게 좋고 공원이 되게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중흥 S클래스 센텀뷰, 이제 여기가 목포의 대장 아파트인 것 같아요. 목포 대장 아파트에서 뭐 걸어서 한 5분밖에 안 걸리는, 여기까지도 상업지역입니다. 네, 빨갛죠. 네, 여기에 상업지역을 약간 벗어났네요. 네, 하여튼 뭐 요런 곳에 있는 메디컬 빌딩이 나왔다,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생김새를 좀 보겠습니다. 요 건물이에요. 하당 목포 이비인후과 있는 요 건물, 한사랑 약국 있는 요 건물. 근데 여기 지금 영업을 하는 건가요? 네, 잘 모르겠네요. 제가 목포에 직접 가서 본 게 아니라 가지고 여기도 임대가 나와 있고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활발히 잘 영업하고 있으면 경매에 좀 잘 안 나오니까. 하당 목포 이비인후과 있는 요 건물인데 건물 되게 예뻐 보이죠? 서울 피부과 뭐 요런 데 있고 하당 목포 이비인후과 있고 요 건물입니다. 제가 알기로 여기가 반반 지분해서 두 명이 같이 이 건물을 샀거든요. 한 분은 이비인후과 원장님이었던 것 같고 한 분은 또 한 분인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여기 원장님을 B라고 할게요. 그리고 이제 경매에 나온 결 A라고 할게요. A하고 여기 원장님이신 B, 이 두 분이 매수를 했는데 요게 지금 나온 거예요. 요 분이 이거를 받아가시지 않을까 싶긴 한데, 뭐 공유자 우선 매수권이라는 제도가 있으니까 하여튼 입지나 뭐 이런 건 되게 좋은데, 목포가 진짜 좀 전반적으로 좀 많이 죽었어요. 목포, 군산 이런 데는 진짜 되게 많이 죽었습니다. 요런 데에 부동산을 사는 게 맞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, 잘 모르겠어요. 네, 본인이 철저히 조사하고 입찰하셔야 됩니다. 전주도 좀 저 투자할 때 되게 많이 망설여지는 동네인데, 저는 전주에 투자할 생각은 별로 없거든요. 네, 제가 지금 사는 곳은 전주지만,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목포에 투자하는 거는 각별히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이게 3위니까 조회수 3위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있다는 뜻이잖아요. 그쵸? 물론 어디 뭐 유튜버나 강의에서 들었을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좀 애매한 면이 되게 많거든요. 가격이 일단 너무 착해서 관심을 갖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게 2분의 1 지분입니다. 다 갖는 게 아니라 2분의 1 지분만 경매로 나온 거예요. 네, 요것도 참고하시고, 지분 물건의 최대 단점은 대출이 아예 안 나온다. 네, 요것도 좀 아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9억 4,400만 원까지 떨어지긴 했어요. 그럼 이 건물 나 현금 이게 있다 해서 뭐 매수하시면 괜찮은데, 대출을 생각하셨다면 이거는 거의 불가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분 물건은 기본적으로 대출이 안 나옵니다. 메디컬 빌딩 되게 멋지잖아요. 그쵸? 그리고 내가 10억이 있어가지고 이걸 샀다 했는데 공유자 우선 매수권 들어올 수도 있긴 합니다. 이거는 감안하셔야 돼요. 근데 뭐 이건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. 그리고 생각보다 공유자 우선 매수권이 우리가 생각하기엔 다 들어올 것 같잖아요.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다. 안 들어올 가능성도 매우 높으니까 원하시면 네, 입찰하시면 뭐 되죠. 이 돈이 있다고 치면. 여기를 조사해봤는데 아, 나는 뭐 요런 건물 목포에 갖고 싶었어 하시는 분은 네, 가서 보시면 됩니다. 커피숍 있고 약국 있고 뭐 정형외과 있고 막 그랬는데, 옛날에는 진짜 병원 건물이었을 텐데 지금은 운영이 잘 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약간 좀 을씨년스러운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고, 여기 보증금 물어줘야 되는 건들도 네, 조금 있네요. 네, 5천만 원, 3천만 원, 네, 뭐 이런 것들이 좀 있긴 있네요. 배당 신청들을 대부분 좀 안 하셨어요. 네, 그래서 이런 거는 다 물어줘야 될 수도 있긴 합니다. 네. 하지만 이분들이 임대료는 쭉 안 내셨을 테니까 지금 한 1년 반 됐잖아요. 그쵸? 1년하고 한 9개월 됐거든요. 배당 받아갈 때까지 기간이 또 한 2, 3개월 더 진행될 거니까 그럼 거의 2년 정도 되거든요. 2년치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여기 뭐 피부과 원장님이신 것 같은데 100만원씩 2년 하면은 한 2,400만원이잖아요. 네, 이거를 제하고 나머지만 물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정형외과 1층하고 6층에 정형외과가 있나봐요. 네, 350에 뭐 2년치 하면은 보증금은 뭐 물어줄 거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어차피 이분은 대항력도 없으셔서 네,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약국도 이미 뭐 다 보증금은 차감이 됐을 것 같고요. 네, 뭐 근데 본인이 다 확인하셔야 돼요. 이비인후과는 400만원 곱하기 뭐 24 하면은 이미 뭐 다 충분히 다 커버가 됐죠. 그러니까 보증금 물어줄 거는 사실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. 그건 뭐 본인이 다시 확인해 보시긴 해야 되는데 큰 문제는 제가 봤을 때는 없을 것 같아요. 보증금 물어주는 이슈는 네, 그렇게 크리티컬하진 않다. 하지만 대출이 안 나오는 문제가 일단 있고요. 이렇게 좀 죽어가는 빌딩을 다시 살리는 게 쉽진 않거든요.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지? 약간 좀 을씨년스럽죠. 약국도 영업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이분이 사진을 그렇게 찍은 건지 모르겠는데 커피숍도 뭐 옛날에 있긴 했던 것 같은데 여긴 영업 안 하는 거 아닌가? 하여튼 가서 좀 임장을 당연히 가보셔야죠. 예, 큰 돈 들어가는 사업인데 한번 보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옥암동에 있는 메디컬 빌딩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제주도에 집 사고 싶으신 분이 많으신가 보네요. 4위네. 네, 요것도 좀 해보죠. 조회수 기준으로 4위니까 표선면. 제주도 바닷가에 내 집 마련 뭐 이런 거 로망이신 분이 좀 많으신가 봐요. 보니까 한 461평 토지 면적은 이 정도 되고 건물도 49평이면 되게 큰 거예요. 근데 보니까 되게 구옥이죠. 여기 살기 되게 힘듭니다. 리모델링 하거나 다시 져야 돼요. 근데 어차피 다시 질 거면 철거비 생각해서 그냥 빈 땅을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도로변에 접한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좋은 것 같아요. 위치 한번 지도로 보시죠. 네, 제주도에 있는 그런 집입니다. 오, 땅이 꽤 크네요. 네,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. 오, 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바다랑 엄청 가깝네요. 이래서 4위구나. 네. 되게 가깝습니다. 아, 이게 또 사심이 생기는, 바다 view가 안 나오는 게 좀 아쉽네요. 네. 걸어갔을 때 한 5분. 야, 걸어서 5분 거리. 뭐 차 타면 1분이겠죠? 차 타면 1분 거리. 뭐 괜찮지 않습니까? 걸어서 5분 거리에, 바닷가 5분 거리에 있는 집이 지금 4억대에 나왔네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. 별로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. 주변 사진을 좀 볼게요. 아, 요거는 좀 여기 사람 못 삽니다. <laughs> 이거 철거해야 돼요. 사람 안 산지 오래돼 보이죠? 네, 리모델링 비용도 엄청 많이 나와요. 그냥 새로 짓는 게 여러모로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땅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, 네, 이거는 그냥 토지 투자 느낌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여기에 있는 요 땅입니다. 그래도 뭐 요 건물도 다 철거하고 예쁘게 지으면 표선, 뭐 표선은 뭐 제가 그렇게 선호하는 지역은 아니긴 하지만 바닷가에서 5분 거리면 <laughs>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461평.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, 제 기준입니다. 제가 만약에 이걸 산다, 그냥 5억에 산다고 칠게요. 5억에. 감정가는 10억인데 저라면 여기 토지를 5억에 사면 여기는 일단 다 철거를 할 거예요. 철거를 하고 이거를 3개로 쪼갤 것 같습니다. 이게 한 460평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러면 한 4개로 쪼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한 110평 정도로. 이게 길이 이렇게 예쁘게 접하고 있잖아요. 이러면 되게 이득이 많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4개 쪼개면 여기 각각에 다 집을 지을 수가 있잖아요. 그쵸? 저는 내가 쓸 거 여기 하나 정도만 집을 짓고 나머지는 그냥 요 상태로 매도를 할 것 같아요. 이게 감정가가 10억이었거든요. 그럼 평당 여기 200만원 살짝 넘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냥 보수적으로 200만원으로 잡을게요. 200만원으로 잡았으면 110평이니까 여기를 예를 들어서 2억 2천에 분양을 하는 거죠. 여기도 2.2억, 여기도 2.2억. 뭐 우리 집은 여기로 해도 돼요. 네, 나는 요건 내가 갖고 내 거.
그럼 여기 2억 2천, 2억 2천, 2억 2천에 3개를 분필을 해서 집을 진 다음에 집을 지면은 이게 분필이 가능하거든요. 분필이라는 거는 이 토산리 382 하나였는데 382-1, 382-2, 382-3, 382-4 이렇게 4개의 필지로 분할을 하는 거죠. 이런 거를 분필이라고 해요. 분필을 해서 이 3개를 다 팔 거예요. 물론 이거 살 때는 5억에 살 때는 대출을 뭐 최대한 받겠죠. 한 3억 정도 대출을 받을 것 같고 내 돈은 한 2억 정도 쓸 것 같아요. 내 돈 2억 쓰고 3억은 대출 받아서 네, 이거를 매수할 겁니다. 이게 철거하는데 한 5천만 원 정도 들겠죠. 그럼 내가 실제로 들어간 돈은 한 2억 5천만 원 정도 들어가게 될 것 같아요. 네, 이거를 사게 된다면은 이건 철거비입니다. 그 다음에 건축허가를 얻고, 네, 그 다음에 이거 분필을 다 할 거예요. 요 세 채의 집을 팔면 한 6억 6천, 6.6억이 나오게 되겠죠. 그러면 이제 땅을 팔았으니까 돈이 되겠죠. 네, 이 돈으로 3억을 다 갚습니다. 뭐 이렇게 세금 같은 거 뭐 6천만 원 냈다고 치고, 그럼 3억에 현금이 생기죠. 그리고 요 땅은 생겼고, 내가 들어간 돈 2억 5천인데 3억 현금이 생겼으니까 결국엔 공짜로, 네, 이거를 취득한 셈이죠. 뭐 되게 좋지 않습니까? 쉽게 말해서 요거를 싸게 사서 5억에 사서 철거하는데 5천을 씁니다. 대출 받아서 사요. 그 다음에 이거를 4개 필지로 나눠서 3개를 팝니다. 그래서 나는 공짜로 갖는 거죠. 요런 전략이면 공짜로 하고 플러스 뽀찌 약간 있지 않습니까? 뭐 한 5천만 원 정도 남을 것 같긴 한데 뭐 이거는 깎아 사먹고, 네, 요렇게 하면 딱 좋은 전략이지 않을까. 뭐 근데 분양하는 게 사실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여기 동네에 뭐 부동산 있겠죠. 부동산 사장님께 샤바샤바 잘 해가지고, 네, 이게 2억 2천만 원인데 사장님 이거 팔면은 제가 하나에 1,000만 원씩, 네, 복비로 챙겨 드릴게요 하면은 이렇게 좀 기꺼이 팔아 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. 표선, 네. 표선이 수요가 없는 곳 같진 않아요. 여기 보면은 뭐 무슨 무슨 하우스, 펜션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바닷가가 그렇게 멀지 않잖아요. 그쵸? 그래서 나름의 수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. 바닷가에서 걸어서 5분이면 되게 좋은데요, 여러분. 네, 요 정도면 되게 괜찮지 않을까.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데 더 좋아하긴 합니다만, 이런 건 바다뷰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요런 데, 이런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제주도에서 땅을 산다면 요런 데 사고 싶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바다가 이렇게 딱 보이게, 이런 거 로망이지 않습니까? 1층을 필로티로 지으면, 네, 이게 더 높아지니까 1층 필로티로 하고 뭐 2층 집 이렇게 올리면은 뷰가 이렇게 다 나오잖아요. 그렇게 좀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하나는 뭐 카페나 음식점 뭐 이런 거 해도 될 것 같고, 하나는 집으로 이렇게 만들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표선 바닷가 마을에 있는 경매 물건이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거는 참고만 하시고요. <laughs> 네, 투자는 본인 책임이니까 저는 항상 소설을 쓸 뿐입니다. 뭐 소설 쓰고 상상력이 풍부해야 돈을 잘 번다고 하지 않습니까? 저는 항상 이렇게 상상력을 발휘해서 그래도 숫자는 택도 없는 숫자는 아니고 다 가능성 있는 숫자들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표선면 토산리 382번지였습니다. 지금은 주택인데 주택은 철거하고 토지 투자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참고하세요. 그래도 10억짜리인데 5억까지 떨어졌으니까 반으로 떨어졌잖아요. 네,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요거 한번 해보죠. 요거. 요 건물이 지금 2억대까지 떨어졌어요. 요 건물. 바름이 필라테스 있는 요 건물이 1층에는 카페 B 있고 뭐 요 건물 전체가 2억대예요. 2억대. 아니 뭐 넉넉 잡아서 3억이라고 치죠. 3억에 건물이 내 거다. <laughs> 뭐 되게 설레지 않아요? 이거 서울입니다. 성동구. 마용성에 해당하는 성동구. 아까 행당동 그 아파트 했잖아요. 행당동에 있는 이 건물이 3억이라고요. 아, 지금 당장 달려가서 막 사고 싶지 않습니까? 그래서 순위가 지금 되게 높은 것 같아요. 조회수 순위가. 뭐 안에 보면은 303호도 있고, 약간 좀 근생인 것 같아요. 위에는 근린주택이라고 하죠. 예, 주택하고 근생하고 같이 있는 거, 상가랑 주택 같이 있는 거, 상가주택이라고도 하죠. 요런 느낌이다. 네, 그림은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엘리베이터도 있네요. 엘리베이터가 주차장하고 연결돼 있네요. <laughs> 나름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가 연결돼 있다. 그리고 뭐 오래 안 된 것 같아요. 되게 깨끗하죠. 네, 깨끗한 거의 새 건물이고 성동구 행당동인데 2억 5천만 원. 보존등기일이 2011년이니까 12년밖에 안 된 건물입니다. 요 정도면 건물치고는 정말 새 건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되게 깨끗한 건물입니다. 네, 여기에 있는 행당역하고 걸어서도 별로 안 걸릴 것 같아요. 걸어서 8분. 아, 괜찮지 않습니까? 네, 이쪽으로 걸어오면 8분밖에 안 걸려요. 되게 좋은 빌딩이죠. 네, 빌딩 생김새도 한번 볼까요? 동대문 엽기 떡볶이 있는 요 건물인 것 같은데, 바르미 필라테스. 여기는 뒤쪽인 것 같고요. 양 사이드가 다 이렇게 입구가 있는 요런 거 되게 좋은 건물이죠. 요 뒤쪽에도 길이 있어요. 나름 대로변에 있는 빌딩입니다. 건축허가는 요 도로로 낸 건 아닌 것 같고요. 요 뒤쪽 도로로 건축허가가 난 것 같아요. 도로에 접하고 있어야 건축허가를 낼 수 있거든요. 건물이 전반적으로 좀 날씬하긴 하네요. 네, 여기 있는 건축법상 도로는 이걸로 건축허가를 내서 여기다 건물을 올린 것 같습니다. 대지 면적이 그렇게 크진 않아 보여요. 되게 좀 날씬한 건물인 것 같고, 네, 이 동대문 엽기 떡볶이 있는 요 건물이거든요. 그러니까 좀 땅 모양이 예쁘진 않습니다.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겼다. 전면에 노출 많이 되는 데는 뭐 이렇게 좀 뚱뚱하게 지었고 뒤쪽은 좀 날씬하게 지은 요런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나름의 매력이 있죠. 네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땐 되게 좋아 보여요. 요 건물. 그러니까 보니까 1, 2층은 상가인 것 같고요. 그쵸? 3, 4, 5층은 주거가 들어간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위에는 옥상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가격은 2억 5천만 원이다. <laughs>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? 2억 5천, 막 당장 달려가서 사고 싶지 않습니까? 이게 진짜 2억 5천이라면, 네, 바로 달려가서, 네, 사오고 싶네요. 근데 뭔가 좀 문제가 있으니까 이렇게 싸겠죠. 경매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? 말소 기준 권리가 5월 19일인데 이분들은 대항력이 다 있으시네요. 근데 뭐 크진 않으니까 보증금 자체가 크진 않습니다. 뭐 건물을 2억 5천에만 살 수 있으면 <laughs> 아무런 문제가 없죠. 근데 보니까 좀 이렇게 쎄한 게 좀 보이시죠? 여기서 제일 쎄한 게 뭡니까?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52765. 제일 쎄한 게 뭐예요? 토지는 매각 제외. 이게 좀 제일 쎄하죠. 근린주택인 거, 뭐 건물주 되는 거 다 좋은데 땅은 없고 이 건물만 나온 거예요. 건물만. 건물만 입찰. 뭔가 좀 이상하죠? 건물만 산다고? 그럼 땅은? 그럼 나중에 건물 부시면 다 없어지는 거야? 그러니까 이 땅 주인하고 건물 주인하고 서로 다른 거예요. 그리고 이 땅 주인이 사실 이 트러스트 H라는 요 채권자가 요 분이 땅 주인이에요. 이 땅 주인이 이 건물을 경매에 넣은 거고요. 사실 나중에 이 땅 주인이 이 건물을 좀 싸게 받아가시겠죠. 아, 그래도 요 정도 떨어졌으면 그냥 받아가시지. <laughs> 엄청 싸구만. 그러면 이제 사실 이분이 다 사간다고 봐야겠죠. 근데 저는 그런 것도 그런 건데, 좀 되게 놀라운 게 이 땅을 8억에 샀습니다. 8억. 너무 싸지 않아요? 네. 8억에 2019년인데 8억. 너무너무 저렴한 것 같아요. 2019년이면 그렇게 옛날도 아니잖아요. 그쵸? 이게 한 66평 정도 되거든요. 66평을 8억에. 그럼 뭐 평당 1,000만 원 정도, 1,200 되나요? 너무너무 싸게 잘 사신 것 같아요. 네, 이 승리자는 사실 토지주가, 네, 진짜 승리자죠. 그러니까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 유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사실 땅이 없으면 뭐 의미가 없으니까. 그리고 이 땅 주인이 철거 소송도 했어요. 건물에 철거 소송. 니네 이거 부셔라 하고 철거 소송까지 했습니다. 그럼 뭐 솔직히 이게 부시진 않겠죠. 나중에 뭐 이렇게 협의하거나 뭐 보통 할 것 같은데, 제 생각에는 이분이 이거를 더 많이 떨어지면 그래도 뭐 한 1억 정도까지 떨어지면 낙찰 받으시겠죠. 네, 그러면 땅 주인이랑 건물 주인이랑 같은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럼 아무런 문제 없는 이 깨끗한 빌딩을 쓰는데도 아무 뭐 문제나 하자가 전혀 없어지거든요. 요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진짜 승리자는 땅 주인인, 이 회사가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이거 보고 너무 부럽더라고요. 땅이 요 정도 평수면 66평이면 되게 큰 편입니다. 네, 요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건물도 되게 잘 지은 것 같고, 이거 보고서 아, 부럽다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이거 사면은 네, 서울의 건물주 되는 건데 <laughs> 2억 5천에. 근데 이거는 사지 마세요. 네, 이거 좋다는 말 아니에요. 이거는 땅 주인의 몫입니다. 네, 이건 그냥 우리는 침만 흘리기로 하죠. 우리가 건물주 되는 거는 네, 또 아까 제가 강남 건물주 얘기할 때 말씀드렸잖아요. 우리는 그 전략으로 갑시다. 네, 다소간의 위험은 있겠지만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.